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최승호 씨랑 결혼하실 분이죠? 최승호 씨에 대해서 할 얘기가 있어 전화드렸어요. 놀라시겠지만 전 최승호 씨를 몇 년 동안 사랑해온 사람이에요. 지금도 사랑하고 있고요.
당신 누구예요?
최승호 씨의 형수예요.
아, 진짜 나 미치겠네. 뭐 형수가 나 좋아하는 거 맞아. 근데 혼자서 그러는 거야. 형 때문에 좀 힘들어하는 것 같아서 내가 좀 잘해줬더니 언제부턴가 날 좀 다르게 보더라고. 근데 난 아니야. 그리고 아무 일도 없었어.
나보고 지금 그걸 믿으라고?
믿어. 절대 아니야. 내가 오죽하면 형 집에서 나왔겠어?
우리 결혼 다시 생각해보는 게 좋겠어.
두 줄이면 임신입니다.
이백사 호 우승령 환자 두 시간마다 체크하세요. 정미야.
승우 씨가 지난번에 한 말 진짜 믿어도 되는 거야?
정말 믿어도 돼. 정말 아무 일도 없었고 난 너 이외 다른 여잔 안중에도 없어.
야, 이거 드디어 나왔구만. 이거 왜 나만 안 주나 했어, 권 선생.
아무렴 교감 선생님을 빠뜨리려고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권정미 씨. 뜻밖이네요. 그런 얘기 듣고도 결혼하시겠다니.
그런 터무니없는 얘기 때문에 흔들릴 사이 아니거든요. 그쪽 얘기 더 이상 듣고 싶지 않네요. 먼저 일어날게요.
저한테 도련님은 운명이란 게 있단 걸 알려준 사람이었어요. 남편하고 난 선보고 삼 개월 만에 결혼했어요. 막상 결혼해보니까 무척 까다로운 사람이었어요.
여보, 와이셔츠 아직 안 됐어? 이렇게 팔에 줄을 세워서 다니는 사람이 어딨어? 촌스럽게. 청바지 줄 세워서 입는 거랑 마찬가지 아니야?
좀 부드럽게 얘기하면 안 돼요?
그럼 애초에 말 들을 일을 안 만들면 되잖아. 당신은 왜 항상 자기가 먼저 고칠 생각을 안 하고 남이 먼저 고치길 바래?
여보, 뭐해요? 영화 보러 안 가요?
피곤한데 다음에 가자.
오늘 가기로 했잖아요. 빨리 가요.
피곤하다니까. 그렇게 가고 싶으면 당신 혼자 갔다 와.
우리 같이 있는 시간도 별로 없는데 집에 있는 동안 나한테 시간 좀 내주면 안 돼요?
당신이야말로 내가 집에 있는 동안 나 좀 내버려 두면 안 돼?
이게 부부야? 이럴 거면 결혼 왜 했어? 가정부 하나 들여놓고 살지. 어디 가요?
정말 시끄러워 죽겠네.
그때 나타난 사람이 도련님이었어요.
충성!
<laughs> 어서 와요, 도련님.
죄송합니다, 형수님. 병원 정해지고 자리 잡을 때까지만 신세 좀 지겠습니다.
지금 몇 시인데 이제 오는 거야?
얘기했잖아요. 친구들 만나서 조금 늦는다고.
이게 조금 늦은가? 내가 집에 있을 때도 이런데 내가 집에 없으면 당신 밤새고 들어오는 거 아니야?
형수님! 혹시 낮에요, 제 책상 정리하셨어요?
뭐가 없어졌다고요?
형이 또 형수님 짜증나게 하는 것 같아서요. 열 시면 초저녁이지. 형도 참.
고마워요, 도련님.
그 아이가 나중에 자라나서는 무시무시한 몬스터가.
도련님은 형하고 너무 달랐어요. 저랑 나이가 같아서 그런지 취향도 잘 맞았고 무엇보다도 따뜻하고 자상한 사람이었어요.
오, 어우 진짜 맛있어.
맛있어요? <laughs> 도련님.
에? 아니 형수님, 요즘 여자친구가 전화를 안 받아서요. 형수님 뭐 좋은 소식 없으세요?
네? 하늘을 봐야 별을 따죠.
이야, 형 진짜 너무하네. 이렇게 이쁜 부인 놔두고. 참.
빈말이라도 고맙네요, 도련님.
내 진짜 형보다 먼저 형수님 만났어야 되는 건데. <laughs>
도련님 감기 걸렸나 봐요.
어, 아니에요 형수님.
아, 괜찮아요. 많이 드셨나 봐요.
죄송합니다. 좀 마셨습니다. 소영이가요, 결혼한대요. 나는요, 친구였대요.
바보네요, 그 여자. 이렇게 좋아해주는 사람을 떠나고. 나 같음 절대 안 떠날 텐데.
<laughs> 정말요? 우리 형수님은 얼굴도 예쁘신 분이 마음씨도 고우시네요. 건배.
건배. 도련님. 도련님.
죄송해요 형수님.
저도요.
술 먹고 실수한 거니까요. 우리 그냥 잊어버려요.
그건 분명 실수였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난 그게 사랑의 시작이었다는 걸 알게 되었죠.
형수님, 방에 저게 뭐예요?
이제부터 내가 매일 챙겨줄게요.
아니에요. 그러실 필요 없어요.
형수가 시동생 속옷 챙겨주는 게 뭐가 어때서요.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거예요. 도련님, 저기 도시락 싸놨어요.
아, 저 형수님.
갖고 와라. 네 형수 성의를 봐서. 나가서 엘리베이터 잡아놓을게.
고맙습니다.
도련님.
형수님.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도련님.
뭐해? 안 나와?
가요!
응. 지금 뭐 하는 거예요? 빨리 나가요.
도련님, 제발요. 제발.
미쳤어요?
사랑해요. 도련님도 나 사랑하죠? 그렇죠?
아니요. 분명히 말했잖아요. 나 실수였다고.
나 도련님한테 아무것도 안 바래요. 그냥 내 옆에만 있어주면 돼요. 그럼 돼요. 우린 서로 사랑하고 있어요. 도저히 이대로 보내줄 수 없어요. 물러나 주세요. 부탁이에요.
말도 안 돼. 그걸 믿어?
그게 다 거짓말이란 말이야?
거짓말이지. 아무리 술이 취해도 그렇지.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한 가지는 확실하게 해두고 싶어. 승우 씨 정말 그 여자랑 안 잤지? 술 취해서라도.
맹세해. 안 잤어.
결국 결혼을 하셨군요. 그 당시 뱃속에 아이도 있었지만 무엇보다 남편을 믿고 싶었습니다. 아줌마!
이제 와? 오랜만이야, 동서.
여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
도련님 좋아하는 갈비찜 좀 하려고.
아무리 친척이라도 주인 허락 없이 들어오면 무단 침입되는 거 아시죠?
둘째 왔니?
어머니, 어, 연락도 없이 어쩐 일이세요?
아니, 큰애가 은규를 한 번도 본 적이 없다길래 내가 데리고 왔다.
앞으로는 동서하고 가깝게 지낼 거예요. 그렇지, 동서? 도련님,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그냥 두세요. 제가 먹을게요.
옛날 생각난다.
승우 데리고 있느냐고 네가 애 많이 썼지.
<laughs> 애는요, 제가 도련님 덕분에 얼마나 행복했었다고요.
여보, 괜찮아? 물 먹어.
어, 기가 막혀서 정말 어떻게 집까지 찾아와서 꼬리를 쳐?
우리가 신경 안 쓰면 돼.
당신도 좀 더 확실하게 해. 당신이 자꾸 받아주니까 미련을 갖는 거라고 그 여자가.
알았어.
어머니 생신 때 못 간다고 말씀드렸어?
일요일 날 따로 점심 먹기로 했어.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인지 몰라. 이상한 여자 하나 때문에. 어머니, 저희...
어서 오너라.
어서 와, 동서.
니네 부부가 어머니 생신 때 시간이 안 된다며? 그래서 우리가 맞추기로 했지 뭐.
기왕이면 같이 모이는 게 좋잖아요. 아, 예전에도 같이 불렀었잖아요, 우리.
아니, 저는
아, 그래. 한번 불러봐 얼른.
애써 기다린 그대 지우려 하네.
어두웠던 지난 겨울 비 내린
너무 사랑했었어.
정말 왜 이러세요? 형님 이러시는 거 아주버님도 아세요? 어머님 아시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나도 안 그러고 싶어. 근데 그게 내 맘대로 안 되는 걸 어떡해? 그래서 내가 충고했잖아. 결혼하지 말라고.
내가 보는 앞에서 형수랑 노래를 하고 싶어? 당신이 싫다고 딱 부러지게 얘기할 수도 있었잖아.
어머니랑 형님이랑 다 계신데 어떻게 그래?
이제 보니 당신도 은근히 즐기는 것 같아. 아니, 당신 정말 형수 좋아하는 거 아니야?
내가 내일이라도 만나서 다신 이러지 못하게 확실하게 얘기해볼게. 자꾸 형이랑 어머니 끼워서 그러지 좀 마세요. 그럴수록 더 나빠진다는 거 모르세요? 제발 절 좀 놔주세요. 저 결혼한 사람이에요.
그러면 그럴수록 더 보고 싶은 걸 어떡해요? 도련님을 안 보고는 도저히 살 수가 없는 걸 어떡해요?
전 형수님 안 보고 살았으면 좋겠어요.
동서한테 눈치 보이면 저 조용히 있을게요. 대신 예전처럼만, 우리 같이 살던 그때처럼만 지내요. 만나서 영화 보고 차 마시고.
제발 정신 좀 차리세요. 당신은 제 형수입니다. 내 형의 아내라고요. 그날 밤 일 때문에 그러시나 본데 그날 우린 아무 일도 없었어요. 아시겠어요?
도련님.
전 제 아내를 사랑합니다. 그러니까 형수님도 더 이상 남의 가정 깨지 말고 형수님 자리로 돌아가세요.
어떻게 된 일이에요?
전화에다 대고 그냥 울고불고 하길래 내가 가봤더니 글쎄 도대체 무슨 일이 있는 건지.
아니, 다른 선생님들 다 거부하고 최 선생만 찾아. 주사도 최 선생이 나야 맞고 약도 최 선생이 있어야 먹고.
형수라던데?
근데 왜 그러지? 좀 이상한 것 같아.
좋겠네. 오늘은 하루 종일 형수랑 같이 있어서. 그 여자가 당신만 찾는다며? 아무리 그래도 꼭 그렇게 쪼르르 달려가야 돼?
나도 할 만큼 하고 있어. 당신 말대로 강하게 나가서 이렇게 된 거 아니야. 이제 와서 나보고 뭐 어떻게 하라는 거니?
무슨 일이에요, 재수 씨?
아주버님께 드릴 말씀 있어서요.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모두 사실이에요. 아주버님을 위해서나 저희 부부를 위해서나 꼭 아셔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형이 여기까지 웬일이야. 그렇지 않아도 요즘 소식이 없어 궁금. 형.
나 이혼한다.
형.
나 이번에 나가면 다시는 안 들어온다.
무슨 얘기 어떻게 들었는지 모르지만 그거 오해야. 내 말 좀 들어봐.
필요 없어. 앞으로 나한테 형이라고 부르지도 마. 난 너 같은 동생 필요 없으니까.
형한테 꼭 그렇게까지 해야 됐어?
우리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야 어쩔 수 없었어.
형 이혼 안 돼. 자, 이제 속이 시원하니?
나 혼자 좋자고 얘기한 거 아니잖아. 그리고 그 가정 이미 깨진 가정이었어.
형은 형수한테 아무 불만 없었고 엄마도 형수 좋아했어. 조용히 끝낼 수 있는 일을 왜 네 맘대로 나서서 남의 가정 파탄내고 형제관계 끝장내냔 말이야!
세 사람만의 문제였다니? 아무것도 모르고 바보처럼 속고 있는 아주버님 생각은 조금이라도 해봤어? 그리고 언제 조용히 끝나는데 나 미치고 우리 이혼하고 다 죽고 나서! 어쨌든 한 가정 파탄 낸 거잖아 내가. 그게 네 탓이야. 그 여자 탓이지.
나 이 동네로 이사 왔어.
미쳤어요? 정말 왜 이래요?
이렇게 만든 사람 바로 동서잖아. 이혼만 하지 않았어도 이렇게 이사 오진 않았겠지.
자꾸 이러시면 경찰에 신고할 거예요.
그러시던가. 근데 과연 아이를 아빠랑 가까운 데서 살게 해주는 것도 죄가 될까?
뭐라고요?
우리 준혁이 도련님 아이야. 막상 이혼하고 나니까 진짜 아빠를 찾아줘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당신 왜 그래?
낮에 그 여자 만났어.
경찰에 신고하겠다 그러지.
근데 여보, 당신 혹시 준혁이 아빠가 아주버님이 아니라는 거 알고 있었어?
뭐? 무슨 소리야 그게?
준혁이가 당신 애라는 거 알고 있었냐고.
거짓말이야. 말도 안 돼.
별일 없었다는 당신 말에 속은 내가 바보였어.
준혁이가 내 애라는 증거가 어딨어.
내가 분명히 확인했었지. 육체관계 있었냐고. 우리 이혼해 여보.
이러면 당신이 지는 거야.
생각해보면 처음부터 게임이 안 되는 싸움이었어. 싸울 힘도 없고 싸우고 싶지도 않아. 이혼해줘 여보.
그 아이가 정말 최승우 씨 아이가 맞나요?
친자 확인을 의뢰해놨습니다. 결과가 나올 겁니다.
결과가 나오고 말고 할 것도 없습니다. 아니니까요. 다 그 여자의 거짓말입니다.
그 아이가 정말 이 사람의 아이인지 아닌지 저에겐 이미 중요하지 않습니다. 아이 엄마가 당당하게 주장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있었다는 것 자체가 용납할 수 없습니다.
혹시 술에 취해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기억하는 한 절대 그런 일은 없었습니다.
굉장히 모호한 대답이시네요.
제발 날 믿어줘.
그만해 여보. 당신 변명도 지겨우니까.
고통받는 부인의 심정 충분히 이해를 하겠습니다. 하지만 친자 확인 결과를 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혼 여부를 결정하셔도 늦지 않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예, 사 주 후에 뵙겠어요.